아, 열나 망했어. <laughs> 나 교환학생 못 가는 거 아니야? 뭐 짧게 설명을 해보자면 교환학생을 가게 됐어요. 근데 지금이 금요일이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비자 인터뷰가 있어요. 자료를 조금 보다가 보니까 내 서류에 뭔가가 잘못됐다는 걸 이제서야 느꼈다. 와, 어떡해. 어떡하지? 비자 인터뷰를 갈 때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DS-160이라는 서류예요. DS-160에 내가 미국을 갔냐 안 갔냐에 대해서 묻는 질문지가 있었는데 거기에 당연히 I've been there 이라고 체크를 했죠. 근데 거기에 이제 내가 가장 최근에 갔던 거는 초등학교 6학년 때니까 그때 거 쓰면 되겠다 하고 썼는데 알고 보니 최근 5번을 써라 라고 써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 그걸 몰랐어요.
자랑이다.
그거를 내가 못 읽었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네. <laughs> 사실 얘기를 하자면 미국을 다녀온 횟수는 4번이에요. 사이판, 그리고 6학년 때, 5학년 때, 그리고 아예 2년 반, 3년 동안 살았었던 그때인데 아마 그 2년 반, 3년 살았었던 이때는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그 unvalid라고 나오긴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총 4번을 다녀왔는데 적어야 되는 건 3번인데 서류에다 적은 건 한 번을 적었다. 이러면 비자 인터뷰 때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일단 지금 금요일 새벽 12시거든요. 내일 오전에 대사관에 한번 전화를 해보고, 아니 이것 때문에 55만 원을 또 쓸 순 없잖아. 아, 이거 제가 비자 준비하면서 SEVIS비랑 비자 인터뷰 예약하는데 막 55만 원을 썼거든요. 근데 DS-160 잘못 썼다고 지금 55만 원을 다시 내야 된다고? 이거 솔직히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일단 이 새벽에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과제 좀 하다 자고 내일 아침에 대사관에 전화를 해서 하겠습니다. 네, 뭐 어쩌겠어. 아, 몰라. 대망의 그날이 와버렸다. 오늘 비자 면접을 보러 갑니다. 면접 보기 전에 머리도 좀 짧게 자르고, 근데 머리 짧게 자르니까 약간 뒤에가 까치집 마냥. <laughs> 아무튼간에 머리를 잘랐고 최대한 단정해 보이는 옷을 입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그냥 흰 와이셔츠 청바지 입었습니다. 이제 일단 화장을 하고 아침 먹고 면접 보러 가볼게요.
머리도 다 폈고 이제 나갈 준비만 하면 됩니다. 지금 시간이 8시 45분이거든요. 제가 예약 시간이 10시예요. 근데 후기를 여러 개 보다 보니까 일찍 가 있어야 제 시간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7시 반 예약이면 7시에 가 있어야 되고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엄마가 데려다 주신다고 하셔서 10시 예약인데 9시 반에 이제 줄 서 있으려고 그럽니다.
당초 계산을 했을 때는 기내식비가 제일 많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줄 쓴 거야? 그런가 보다. 엄마, 살게?
네. 이 비용이 얼마나 큰 비용이냐면 이 기내식비 더
갈게요. 끝나고 전화할게. 어. 외모 check! I just finished my visa interview and I got approved. I expected it would be much more complicated, but it was kind of simple, which is kind of lucky. So yeah, I'm done with my visa interview. I'm waiting for my mom right now. I'm gonna have a brunch with my mom maybe. Not sure. But yeah, I'll see you then. 자, 원래는 한국에서 찍었어야 됐던 거를 한국에서 못 찍고 미국으로 와버려가지고 지금은 미국에 도착한 지 일주일 한 열흘 정도 넘었는데 이제서야 비자 관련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 학식당 브리또를 먹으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브리또예요. 줄 서서 만난 외국인 친구한테 좀 추천을 받아가지고 매운 거 좋아하면 할라피뇨를 넣으라 그러길래 그냥 beef에다가 할라피뇨에다가 살사 소스 넣어가지고 브리또 만들었어요. 원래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면 저는 비자를 J1 비자를 받았어요. J1 비자로 1년 동안 Southeast Missouri State University에 있게 됐고, 전반적인 DS-160이랑 뭐 SEVIS fee랑 이런 거는 다 여러분들이 다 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대사관 갈 때 제가 갖고 갔던 서류들은 일단 비자 면접 확인 예약서, 그리고 DS-160, 그리고 SEVIS fee 납입 확인서, DS-2019, 그리고 재정증명서까지 해가지고 5개를 서류를 갖고 가고, 그리고 그 외에는 꼭 필요한 여권 가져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비자 사진 가져가세요. 이게 증명사진, 여권 사진에 들어가는 거랑 비자 사진은 엄연히 다릅니다. 비자 사진은 55일 거고, 그리고 여권 사진은 그 기준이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확인을 해보고 여기다 올릴게요. 그래서 엄연히 좀 다른데 비자 사진은 정사각형으로 나와요. 그걸로 한 두세 장 정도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서 요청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DS160 하고 DS2019에 되게 많은 사연이 있어요. 제가 필름이랑 미디어 쪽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매스미디어로 전공을 들어올까 했는데 전공 인정을 못 받을까 걱정이 돼가지고 여기 들어오기도 전에 전공을 바꿨어요. 전공을 바꿔서 DS2019를 받았단 말이에요. 전공 바꿔서 다시 받는 거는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DS160이 조금 문제인데 아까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다시피 DS160 작성을 할 때 뭔가를 잘못 작성을 해가지고 엄청 걱정이 많았어요. 근데 대사관 측에다 연락을 해보니 DS160에 만약 잘못 작성을 했다 하면은 그냥 새로 다시 작성을 해서 그 서류를 갖고 가면 됩니다. 그 서류를 갖고 가가지고 앞에 데스크에다가 제출했던 DS160에 뭔가 잘못 작성을 해가지고 새로 작성을 해서 이 서류를 갖고 왔는데 이걸로 해서 면접을 볼 수 있냐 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기서 알아서 다 해주실 겁니다. 대사관 데스크 앞에서. 그러면 됩니다. 그 정도가 제 고난과 역경이었고요. 저 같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일단 뭐 아이패드, 노트북 이런 거는 다 놓고 가세요. 웬만하면 핸드폰만 들고 가세요. 불가피하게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올렸다시피 역사 안에 놓는 캐비넷 같은 곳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놓고 대사관을 가든 아니면은 핸드폰만 들고 가세요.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저는 핸드폰만 들고 갔어요. 그리고 지루할까봐 책 한 권 들고 갔고. 근데 긴장돼서 글자가 안 들어와요, 눈에. <laughs> 뭐 아무튼 그랬고 문 좀 열어야겠다. 그 안에서의 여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그 전자기기 다 맡겨놓고 가방 물품 검사하고 들어가면은 2층으로 올라가라 그래요. 비자 면접 보는 사람들은. 그래서 2층으로 올라가면은 줄이 쭉 서 있어요. 그럼 그 뒤에 서서 기다리면 됩니다. 면접은 은행 창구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면접관 1, 면접관 2, 면접관 3, 면접관 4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 명씩 들어가서 면접을 봅니다.
면접 보고 나오면 됩니다. 면접 질문 같은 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사실 뭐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질문을 하나밖에 안 받았어요. 이게 랜덤인 것 같은데 제 앞 사람이, 앞 면접자가 한 10분, 15분 동안 그 면접을 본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이 10분, 15분 동안 하면은 좀 빠르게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결론적으로 나한테 무슨 질문을 했냐? 그 예상했던 면접 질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얼마나 가 있을 거냐? 그 학교에서 무슨 전공이고 어떤 걸 배우고 싶고 어떤 거를 배워서 그걸 통해서 한국에서 어떻게 실현을 할 것이냐. 약간 이런 정도의 질문? 결국 저한테 실제로 물어본 질문은 You're going there for one semester? So 그래서 저는 No, for two semester, one year 이러고 얘기하고 Okay, then your visa's been approved 이러고 끝났어요. <laughs> 그랬답니다. <laughs> 뭐 제가 줄 수 있는 정보는 이 정도뿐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비자 문제가 잘 원활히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빠잉!